가끔 이렇게 드라이브를 하면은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노래 크게 틀고서 운전하고 갈 때 개인적으로 운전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음악 들으면서 가면은 더 좋은 것 같아요. 가끔 혼자서 종종 여행을 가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view가 이런 거. 서울에 사는 장점 중에 하나는 한강이 있다는 거. 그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도 그냥 무작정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낮에 가도 좋지만 밤에 약간 해질 무렵에 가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분위기 있고 그리고 약간 차도 안 막히고 사람들이 안 갈 때 가는 그 재미가 있어요. 저는 어릴 때 저희 아버지가 어, 한 네 시, 다섯 시? 저녁 때 가족여행을 같이 많이 갔었어요. 그때 이제 가면은 되게 평소에 우리가 낮에 갔을 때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풍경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무작정 한번 강화도로 와봤는데 오니까 여기 지금 이게 무슨 항이더라? 아, 대고탕. 대고탕에 왔더니 지금 여기 새우 가게들이 엄청 많아요. 저는 여기서 여기 보이는 어, 새우 가게에서 수철이네 왕새우 가게에서 초지대교가 보이는 곳으로 가서 어, 간단하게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다시 보니까 대고탕이 아니라 대명항입니다. 대명항. 강화도를 되게 자주 오고 여러 번 왔었는데 어, 이 대명항에 와서 뭘 먹어본 적은 없어요. 처음인데 어, 여기 보니까 되게 먹을 데가 많네요. 그리고 지금 저기 뒤로 초지대교가 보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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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음. 초지대교를 보면서 이거를 먹어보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소리가 들리시나요? 음, 상당히 맛있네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 분위기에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게 껍질을 다 까서 만들어줘가지고 그냥 다 들어갑니다. 껍질이 없어요. 그냥 먹으면 돼요. 음. 이렇게 이제 마지막 하나 다 먹었어요. 이제 여기 보면 다 앉아있을 공간들이 있거든요. 대명항 이쪽에. 그쵸? 음, 사람도 없고 좋네요. 음, 오늘 하루도 의미 있게 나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도 행복하시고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 이루시기 바랍니다. 안녕.